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에 파산을 경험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미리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플라톤은 무지를 깨닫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앞으로 닥칠 위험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는 나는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는 잘못된 낙관론에서 비롯됩니다. 또한 칼 마르크스는 그의 저서 자본론에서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개인은 자신이 처한 경제적 위치와 위험을 오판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의 삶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대비하는가의 문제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러한 무지가 결국 재정적 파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로버트 키요사키의 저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강조하듯이 성공적인 재정관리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장기적인 계획에서 비롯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즉흥적인 소비에 빠져 미래의 재정적 필요를 등한시합니다. 즉흥적인 소비는 쾌락을 제공할 수 있지만 이는 단기적일 뿐이며 장기적으로는 큰 재정적 문제를 야기합니다. 장자크 루소는 현재의 욕망은 미래의 고통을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당장의 만족을 위해 소비를 선택하고 이는 궁극적으로 장기적인 재정적 위험을 키우는 것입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새로운 소득원이 줄어들기 때문에 즉흥적 소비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다니엘 카너먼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즉흥적인 결정이 장기적인 계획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카너먼은 그의 저서 생각에 관한 생각에서 즉흥적 소비가 우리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해 장기적인 계획을 무시하게 만든다고 설명합니다. 이런 소비가 반복되면 은퇴 후 재정적 불안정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불확실성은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나심 탈레브는 그의 저서 블랙스완에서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상황들이 인생을 크게 바꿀 수 있으며 그 불확실성은 필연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불확실성에서 오는 두려움 때문에 장기적인 계획을 회피하거나 준비를 게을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의 경제적 안정은 불확실성 속에서도 꾸준히 준비하고 대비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존 스튜어트 밀은 지혜로운 사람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하며 현재를 산다고 강조했습니다.
불확실성에 대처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준비된 사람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적으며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재정적 파산은 단순히 경제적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심리적 충격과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에이브러햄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 이론에 따르면 인간은 경제적 안정감을 통해 더 높은 차원의 자아실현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파산은 개인이 자신을 안정적이고 가치 있는 존재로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경제적 파산은 삶의 목적과 방향성을 잃게 만드는 주요한 심리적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는 순간 고통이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재정적인 안정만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추구해야 합니다. 재정적 문제에만 집착할 경우 심리적 파산에 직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재정적 목표뿐만 아니라 심리적 목표를 함께 설정해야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재정적 문맹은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존 메이너드 케인즈는 단기적인 혼란 속에서도 장기적인 계획은 우리를 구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기본적인 재정적 지식이 부족한 상태에서 막연하게 돈을 관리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은퇴 후 파산이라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심 탈레브는 그의 저서 안티프레질에서 불확실성에 맞서기 위해서는 계획하지 않은 채 미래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성 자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재정적 안정은 단순히 돈을 많이 모으는 것 이상으로 자산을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하고 보호할지를 고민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은퇴 후 재정적 파탄을 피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경제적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퇴직금을 저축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성공적인 재정관리는 장기적인 계획과 더불어 끊임없는 학습과 재조정이 필요합니다. 스티븐 코비는 그의 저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에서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를 실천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성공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재정적 안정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부분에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원칙입니다. 은퇴 후에는 더 이상 새로운 소득원이 없을 것이라는 고정관념이 있곤 하지만 사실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은퇴 후에도 지속 가능한 수입원을 창출하거나 이미 모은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성숙함이란 스스로 책임지는 것이라 말했듯이 재정적 자율성을 유지하는 데에는 스스로의 책임감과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제적 수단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투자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포트폴리오 재조정이 필요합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할 수 있는 채권, 부동산 또는 배당주 같은 자산으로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워런 버핏은 가장 중요한 투자 원칙은 잃지 않는 것이라며 투자할 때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수입원을 다각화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프리랜서 활동, 소규모 창업, 부동산 임대 등은 지속 가능한 수입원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증가하는 은퇴 후 창업 사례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은퇴 후 소유한 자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주택을 소유한 사람들은 역모기지와 같은 방법으로 추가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으며 이외에도 임대나 다운사이징 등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은퇴 후에 재정계획에 연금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연금뿐만 아니라 개인연금 또는 기업연금 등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금 시스템을 잘 활용하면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재정적 준비만이 성공적인 은퇴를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에픽테토스는 외부 상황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지만 우리의 반응은 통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은퇴 후 재정적 안정과 더불어 정신적, 정서적 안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은퇴는 단순히 직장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오랜 기간 몸담아온 사회적 역할을 내려놓는 과정입니다. 이에 따른 정서적 충격은 적지 않습니다. 은퇴 후 우울증이나 정체성 상실을 겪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은퇴 후에도 새로운 역할을 찾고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지속적으로 학습을 통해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자신의 가치를 높여야 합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배우는 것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은퇴 후에는 새로운 언어, 기술 또는 취미를 배우며 정신적 자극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자신이 가진 능력을 활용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이는 자아 성취감을 높이고 은퇴 후에도 생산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철학자 공자는 타인에게 베푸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다라고 말하며 사회적 기여가 개인의 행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지속 가능한 재정적 안정과 행복을 유지하려면 지금부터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파산을 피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 이상의 노력이 필요하며 불확실성에 대한 대비와 자신의 재정적 자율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전문가들 뿐만 아니라 철학자들의 통찰에서 알 수 있듯이 재정적 안정은 결국 자신을 알고 그에 맞는 준비를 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재정적 자유는 단순히 돈이 많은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이는 소크라테스가 말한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라는 말과도 일치합니다. 은퇴 후의 삶은 새로운 도전과 기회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준비된 자만이 이 새로운 삶을 성공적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은퇴 후 파산을 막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살펴보았습니다. 단순한 재정적 준비를 넘어서 장기적인 계획과 재정관리 그리고 정신적인 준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불확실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지혜를 배웠습니다. 기억하세요. 은퇴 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부터의 준비가 그 시작을 얼마나 성공적으로 만들지 결정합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 대신 계획하고 실천하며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자신과 자신의 재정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성공적인 은퇴를 위한 발걸음을 내디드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멋진 은퇴 생활을 응원합니다.